캄보디아의 대형 기업 프린스 그룹과 그 창립자 천즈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즈는 중국 출신으로 현재는 캄보디아 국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프린스 홀딩 그룹 혹은 프린스 그룹의 창립자이자 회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그룹은 부동산, 금융서비스, 소비재, 그리고 프린스 은행 등 다양한 분야의 합법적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선재단과 쇼핑몰, 플라자 개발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공식적으로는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 단체를 둘러싼 각종 범죄 혐의와 의혹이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먼저 사기 혐의입니다. 프린스 그룹이 운영하는 조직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피해자와 신뢰를 쌓거나 감정적으로 접근한 뒤 고수익을 약속하며 암호화폐를 송금하도록 유도해 돈을 빼돌렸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강제노동, 인신매매, 감금 혐의입니다. 캄보디아 내 여러 컴파운드, 즉 사기센터로 불리는 곳에서 사람들이 취업 제안을 받고 유입된 뒤 여권을 압수당하고 탈출이 금지된 채 폭력과 위협 속에서 사기 행위를 강요당했다는 증언과 함께 일부 피해자는 이 시설이 교도소와 다를 바 없는 환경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세 번째는 돈세탁 및 자금 불법 이동 혐의입니다. 사기 등으로 얻은 암호화폐를 가명회사나 해외 계좌를 통해 세탁하고 그 자금으로 고급 부동산, 요트, 미술품 등을 구입했다는 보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치적 유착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천즈 회장이 캄보디아 정부 고위 관리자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증언과 문서가 공개된 겁니다. 그는 옥냐은회라는 명예 직함을 통해 정부 자문 역할을 맡고 앞에서는 각종 기부 활동을 펼쳤지만 뒤에서는 일부 관계자에게 뇌물을 건넸다는 증언과 문서가 공개된 것이죠. 이에 대해 캄보디아 정부는 아직 프린스 그룹이나 천즈 회장에게 불법 행위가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며 미국과 영국 측이 제시한 증거의 타당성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천즈 회장은 미국 뉴욕 브루클린 연방법원에서 전기통신 사기 음모와 자금세탁 음모 혐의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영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도 프린스 그룹과 천즈 회장, 그리고 관련 법인 및 개인들을 대상으로 자산 동결과 금융 시스템 접근 제한 등의 제재 조치를 취한 상황입니다. 미국 법무부 발표에 따르면 천즈 회장은 현재 도주 중이며 국제 공조 수사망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사건은 다국적 범죄의 특성상 체포 여부와 사법 절차 진행에는 각국의 협조와 외교적 절차 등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 있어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죄질이 악한 만큼 피해자들의 고통이 더 길어지지 않도록 범죄자들이 하루빨리 법의 심판을 받기를 기대해봅니다.